다시 앞으로 오면 피오라가 이런 식으로 초기화가 돼버려요. 약간 예민한 플레이가
폐하의
자, 안녕하세요. 남부정입니다. 이번에 탑가렌의 상대 top은 피오라 top입니다. 피오라 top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르반 정글이기 때문에 제가 주로 만날 챔피언들은 물리 공격력을 하는 챔피언들만 지금 만나거든요.
데마시아 하나다.
그러니까 닌탑을 먼저 가지고 밤의 불씨 가지고 덤불도끼 가지고 그 다음에 블클이랑 가시갑옷을 가지겠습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눈도 깜짝 안 한다.
아이고, 퍼블은 내줬네.
돌격!
초반에 좀 녹화 작업 때문에 조금 뒤처지긴 했는데 괜찮아 그래도.
너 자신을 믿어.
네, hi hi요. 새로 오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Hi요. 일단은 피오라의 그 응수가 빠졌기 때문에 딜교 한번 해주고. 아, W는 괜히 썼네.
잊어선 안 된다.
야, 근데 너무 많이 죽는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다음 판에 대한 액땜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만야, 이번 판도 이기고 싶고 다음 판도 이기고 싶어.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어제는 좀 많이 늦게 왔는데 오늘은 좀 일찍 왔죠, 그죠? 자, 갱홍을 해줘야 될 텐데.
정의로 심판하겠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피오라 상대로는, 뭐야? 이건 되게 당황스러워. 야, 뭐해? 내가 니한테 CS 준다고 한 적이 없는데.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씨, 이런 CS 비매너 저거 진짜, 진짜 저거 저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 내가 라인을 당기고 싶을 수도 있잖아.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일단은 다이브 하는 게 계획인 것 같으니 빨리 밀어줘야겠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내가 혼자 잡아버렸. 아, 잠깐만. 이거 어시가 들어와 있네. 다행이다.
희망으로 돌파하리라.
나이스. 나 깜짝 놀랐어. 어시가 안 들어와 있는 줄 알고 딱 봤는데 어시가 들어와 있어가지고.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다행이네요. 나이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전진!
자, 이제 집에 가가지고 닌탑 사오겠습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정글이랑 top 둘 다 물리 공격력을 주는 챔피언이죠. 그러니까 바로
데마시아를 위하여.
텔레포트는 좀 아낄게요. bottom이 지금 많이 힘들어하네. bottom이 좀 많이 죽었네. 아, 살짝 오늘 좀 쌀쌀한데? 또 곧 있으면 더워지겠지만 난 게임을 하면은 열받아가지고 좀 더울 때가 많거든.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부정님 왕팬이 됐어요. 좋아요는 역시 필수 아닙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 감사.
돌격!
오자마자 사람 많다고? 아, 근데 방금 방송 시작해가지고 많은 거는 아닌데.
준비되어 있.
아, 됐다. 일단 각을 안 주고요. 여기 뒤에 있는 3시 방향 쪽에 있는 저 표식은 각을 안 주고요. 이렇게 표식이 나한테 불리하게 작용했을 때, 이렇게 됐을 때는 뒤로 잠깐 빠졌다가 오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큰 미니언 놓치기 싫으니까 어쩔 수 없이 좀 맞아주고요.
전진!
표식 위치가 마음에 안 들면 좀 뒤로 빠졌다가 다시 앞으로 나오면 돼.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갔다가 다시 나오면은 표식이 초기화가 돼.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 지금도 표식 위치가 마음에 안 드는데, 표식 위치가 지금은 마음에 드니까 계속 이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피오라랑 마주할게요.
저주받을 악당놈들!
아, 지금 킬각, 뭐야. 자르반 top에 방금 보인 것 같은데? 방금 자르반이 희끗 모습을 비췄던 것 같아. 아, 이게 닿네.
너 자신을 믿어라.
분명히 6시 방향 쪽에 때려진 것 같았는데 뭔가, 아, 옛날에는 맨날 멘탈 강했는데 9월달부터 화가 많아졌다고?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아니야, 한 6월달부터 그랬을걸? 6월달, 6월달. 6월이 아니라 6월. 가끔씩 이제 많이 하는 실수인데 머리로는 이해가 되고 마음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단어들이 있어.
눈도 깜짝 안 한다. 폐하의 이름으로
10월달, 10월달, 6월달, 6월달. 그지 않냐? 내가 나만 그러냐? 말해놓고 딱 보면은 이거 아닌데? 이런 느낌이 들어.
진영을 무너뜨려라.
저만 그러나요 이거?
희망을 전파하리라.
그냥 뭔지는 아는데 맞춤법을 모르는 건 아니야. 알기는 아는데 말할 때 보면 항상 실수해. 큰 거 못 먹게 방해해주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다음 턴에 킬각인데 요걸 어떻게 잡아야 될까? 피오라 상대로는 Q선만 하던 사람들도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무조건 E선만 해야 됩니다. 응수의 Q스킬이 막혀버리기 때문에 무조건 E선만.
정의로 심판하겠다.
응수를 기다리는 것 같은데 저 친구가 지금? 왜 이렇게 근데 나는 미니언을 많이 놓치지?
좀 불안해가지고 와드 좀 박을게요. 어? 굳이 안 가줘도 되겠지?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가줘야 되나? 나 이거 솔킬 따고 싶어서 다른 라인 가기 싫거든.
진영을 무너뜨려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저기에다가 이제 Q 궁만 박으면 되는데 분명히 Q 스킬이랑 궁극기 둘 다 응수를 무시할 겁니다.
돌격!
자, 알아서 먼저 써주네요. 일부러 쫄게 하려고 했던 게 계획이었는데 성공했어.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반은 성공했어. 쫄아가지고 알아서 응수를 빼줍니다. 게이드. 아, 좋아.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 벌써 2kill이다.
버티어라!
나쁘지 않아. 가자. 원래 6월, 6월, 10월, 10월이라고 하게 돼 있어요. 그게 맞아요. 학교에서도 발음 그게 맞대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아유, 뭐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짜장면이 자장면이 될 수도 있고 나는 그렇게 생각은 해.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가야겠다. 아, 오지 말라고 하니까 바로 끊어주고. 내 생각인데 자기가 이제 자기가 원하는 발음으로 불러도 내 생각엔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해.
데마시아는 하나다.
솔직히 뭐 언어라는 게 그냥 알아듣기만 하면 상관없으니까. 짜장면이 됐든 자장면이 됐든 일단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게 되면 그게 또 단어가 됩니다. 백과사전에도 등록이 되고.
돌격!
그러니까 뭐 편한 대로 말해도 상관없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가끔씩 있는 프로페셔널들이 있잖아.
과감하게 정의롭게.
엄한 한글을 훼손시키지 말아라 하는 그런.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아이고, 데여버렸네. 벽에 붙어가지고 표식 위치 보호해주고 심판으로만 딜교해줍니다. 무조건. Q스킬을 사용하면 이제 응수 때문에 역관광을 당해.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지금 피오라의 이게 뭐냐, 표식 위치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이럴 때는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오면 피오라가 표식이 초기화가 돼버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약간 영민한 플레이가 좀 필요해. 이런 거
정의를 위해
잡아버리고. 피오라 Q스킬 도중에는 W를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피오라 Q스킬 도중에 Q스킬을 넣을 수가 있어. 침묵 넣고 궁으로 잡아버렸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좋아. 이제 탑타를 좀 완벽하게 밀어버리고, 저쪽은 진이 좀 잘하네. 진 빼고는 다 망했네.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따 힘들다.
전진!
카사딘이 지금 top에 온 것 같은데? 집에 한번 갈까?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저 이제 다른 라인도 가달라고요?
눈도 깜짝 안 한다.
말파이트도 보여달라고 하고. 보여줄 게 많이 늘었네.
예!
별걸 많이 해달라 그러네. 보여줄 수야 있죠. 근데 승리가 보장되진 않아. 나라고 해서 막 이것저것 다 한다고 해서 다 이긴 건 아니라 보여줄 수는 있습니다.
데마시아는
이제 여기서 블클이랑 가시갑옷을 온전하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어디 보자. 1900원인가 1500원인가. 돈을 많이 모아야 가야겠네. 잠깐만, 잠깐만. 400원 플러스 1900원 플러스. 아, 돈 많이 모아야겠다.
법이 않고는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지금 피오라가 없어진 게 미심쩍어요. 잠깐만 조심해야 돼. 아까 텔레포트 쓰지 않았나? 이번에 또 썼네. 죽었다.
정의로
나는 텔레포트가 지금 20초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내가 굳이 가도 지금은 뒷북인 것 같아.
데마시아를 위하여
싸움이 이미 다 끝났어.
눈도 깜짝 안 한다.
빨리 밀고요. 타워 압박이 자연스럽게 되겠지.
전진! 돌격!
어디 보자.
너 자신을 믿어라.
야, 오늘 한 가렌 3판 정도 하고, 다른 챔피언을 하고 다른 라인을 하든 간에 한 3판 정도는 가렌 좀 합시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직은 그래도 내 방송 가렌 지분율이 좀 높아가지고 가렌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녹화 좀 뽑고.
진영을
아깝다. 저거는 그냥 궁만 찍으면 잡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그냥 이런 거는 간단해. 굳이 심판 쓸 필요도 없고 심판만 돌려. 다다다다다다. 결정타를 쓸 필요도 없어. 그냥 심판만 돌리다가 궁극기로 꽂아버리면 돼.
진영을 무너뜨려라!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전진!
아이고. 지금 이거는 피오라의 미니언을 태우는 작업을 할 거예요. 미니언은 이런 걸 태운다 그러거든요. 미니언은 이게 경험치도 주고 돈도 주잖아. 내 입장에서는 이거 같은 팀 미니언이라서 죽일 순 없지만 피오라 입장에서는 이 한 올 한 올, 이 미니언 한 개 한 개가 전부 다 돈이자, 경험치이자, 아무튼 요거를 다 없애는 겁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타워까지 없애버리고. 굉장히 잔인한 거긴 한데 뭐 가렌 상대로 피오라 잡은 게 더 잔인한 거지. 어떻게 보면 그 카운터 잡아놓고서 뭐 털린 거잖아. 그러니까 꼴 좋다고 생각해야지 뭐. 안 그렇습니까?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그 카운터 잡아놓은 애들한테는 일만의 그 뭐였냐 자비도 없어. 불쌍하게 보면 안 돼. 또 쟤네들이 이겼으면 나 신나게 털었을 거야. 안 그렇습니까?
돌격!
상대 소환사 주문 쿨감이 15% 쿨감이라고. 아, 특성을 통찰력 찍었다고요? 그래서 나보다 텔레포트가 빨리 돌았던 거구나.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예,
예!
그랬던 거구만. 어, 뭐야? 지고 있는 걸로 보이지 왜? 어? 되나 이게? 아, 이거 이즈리얼이 좀, 어? 대박.
정의로 심판하겠다.
야, 잘했다. 이거 라칸이 잘하네. 욜.
눈도 깜짝 안 한다.
라칸이 잘하시는구만. 집에 가가지고 탐식의 망치 하나 사오자. 이 탐식의 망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아이템 효과가 너무 이게 달라가지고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 가져야겠다 빨리. 게임은 일단 승리하고 있어요. 그냥 무난하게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무난하게 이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전진!
어디 보자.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네, 안녕하세요. 하이요. 잡아볼까?
돌격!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일단 무빙으로 피해버리고. 아, 느려진 보소. 어? 이거 안 되냐? 아이씨.
눈도 깜짝 안 한다.
빡치네. <laughs> 좀 빡치네 저거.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아! 이 게임을 좀 지금 빨리 마무리하고 싶으면은 bottom을 가야 되는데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를 밀거나. 아, 뭐야 이거. 라칸이 길막해가지고 타워 한 대 맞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라칸님, 들어가주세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들어가자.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 라칸 죽냐? 아, 근데 방금 그레이브즈 평타 안 치고 왜 놀고 있었냐?
데마시아를 위하여
막타 치려고 하다가 그런 건가? 아, 내가 잘못 본 걸 수도 있고.
깜짝 안 한다.
믿으면 되겠는데? 그냥 쭉 밀지? 어? 왜 이렇게 빠지지? 굳이 빠져야 할 이유가 없는데? 우리 지금 5명이잖아. 2대 5잖아. 나는 top을 막을게, 가서.
우리의
Top, 이게 원래 1차 타워 지키는 게 제일 귀찮아.
불격!
가자. 안녕하세요. 아따, 진짜. 이동속도 진짜.
너 자신을 믿어라. 예!
이렇게 궁 씌워졌을 때는 그냥 도망가면 됩니다. 벽에 붙거나.
데마시아!
벽에 붙어가지고 피오라의 표식을 방해해주고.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아, 죽었다, 이건. 점화 걸려가지고 점멸을 쓰기엔 좀 아깝다. 이제 가시갑옷도 나왔겠다. 블클도 나왔겠다. 본격적으로 마방만 올려주면 되겠네요. 마법 데미지가 있는 애들이 하이브리드. 얘가 물리 데미지랑 마법 데미지 둘 다 주고, 얘도 물리 데미지랑 마법 데미지 둘 다 주고, 얘는 마법 데미지 많이 주고. 그러므로 정령 영상을 빠르게 올린다. 망자의 갑옷은 이번 판에 조금 느리게 가자. 방금 망자의 갑옷 있다고 해서 살아남을 건 아니었어. 진짜 피오라는 아무리 죽여놔도 개세긴 하다 진짜. 고정 데미지로 막 내 피 반피까지 깎아놓은 거 보면은 약간 소름이야.
과감하게 정의로
나 거의 2코어인데 얘는 1코어로 이렇게 데미지를 낸 거란 말이야. 고정 데미지가 있으면은 방어력을 무시해요. 물리 피해를 68%만큼 덜 받는다고 돼 있잖아. 요걸 무시하고 그냥 100을 입혀버리는 거야, 피해를. 원래 100의 피해를 받으면 68%가 덜 받기 때문에 100 피해 마이너스 68 돼가지고 이제 32의 피해만 받아야 되는데, 피오라는 고정 데미지 천국이라.
데마시아는 하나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자, 여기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내려가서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온다.
우리의 용기는 하나다.
나이스. 저 그냥 들어가서 밀어도 돼. 아, 근데 카사딘이 좀 잘 컸네 지금. 2kill 0death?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어우, 데미지 좋았다.
좋아. 아, 근데 이렇게 라칸이 나를 길막하는 것 같지, 되게. 길막이 되게 심해. 은근히 길막 심해. 나랑 붙어있으면 내가 못 지나가, 진짜로. 텔레포트가 있으면 mid 좀 압박하다가 bottom으로 텔레포트 타는 건데.
전진!
아, 여기서 시간 끌면 우리 별로 안 좋아. 차라리 바론 낚시 할래? 바론 낚시 해볼래요? 아, 다이브까지는 안 되는데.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쟤네들도 우리가 던지는 거 받아먹으려고 하고 있잖아.
확고한 의지로
아, 오면 죽이자. 자, 제일 죽이기 까다로운 녀석부터 일단 먼저 죽이고.
과감하게 정의롭게
아, 벽을 또 넘어? Q스킬 자체가 전멸이면서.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aren은 피오라 상대로 불클이랑 가시갑옷 닌자 신발 가면 좋냐고요? 예, 좋습니다. 닌탑에다가 밤의 불씨 덤불조끼, 그 다음에 탐식의 망치, 그 다음에 가시갑옷 완성시키고 블클 완성시키고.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가시갑옷이랑 그 불클은 유동적으로 둘 중에 뭐 맞추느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일단 두 개가 나오면은
우리의 대의 잊어서는 안
상대하기가 좀 그나마 수월해진다. 그나마 좀 나아진다. 그겁니다. 체력 아이템을 많이 올려줘야 되는데 중요한 건 체력인데 지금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즌 8 때는 뭔 챔피언 할 거냐고요?
데마시아는 하나!
잘 모르겠어요. 저도 정해놓은 게 없어요. 느려지면 그냥 Q스킬로 풀면 되니까 그냥 천천히 걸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되게 귀찮게 구는데 어차피 못 잡을 거
두려워 마라.
나라면 놔줬겠어.
내가 간다.
괜히 마나 빼지 않았을 거야. 어?
정의로 심판하겠다.
자, 일단 피 좀 많이 빼놨고요. 좋아. 바론 가기에는 살짝 망설여지는 게 쟤네가 자꾸 우리가 던지는 거 받아먹으려고 막 기다리는 게 있어서
데마시아를 위하여.
괜히 막 기다리잖아. 타이밍 재고. 우리가 바론 치면 또 다 달려와가지고 바론을 칠 때는 포지션이 되게 한정적일 수밖에 없어. 이렇게 다 모이니까 공격하기가 쉽잖아. 상대방 애들도. 우리가 응집돼 있으니까 논타겟을 던져도 더 막기가 쉬워.
아, 왜 이렇게 안 먹어져 이거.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이제 정령의 영상 갈 수 있도록 아이템 준비해주고요. 그러고 보니까 벌써 시즌 8이 다 되어간다고? 그죠? 한 달만 지나면 시즌 8이네요.
과감하게
Garen으로 티모 이기는 건 솔직히 불가능하다고? 아, 가능은 해요. 템만 잘 가면은. 풀템 Garen 대 풀템 티모면은 이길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부정님. 방송 들어가기 전에 인사하고 갑니다. 힘내세요. 아니, 감사합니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근데 나, 이렇게 약한 것 같지? 은근히 내가 생각하던 딜이 안 나오네. 정령 영상 뽑고요. top 맞고 bottom 쪽으로 내가 텔레포트만 잘 타주면 돼.
가장
이제 텔 있어요. 티모 상대로 템 어떻게 가냐고요? 일단 별로 티모가 어렵지 않은 사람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티모가 어려운 사람들 위주로는 봤을 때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유체화 탈진을 추천해요. 저는 유체화 탈진을 들고 얼어붙은 망치를 올리고 덤불조끼 뽑고 적응형 투구 뽑은 다음에 가시갑옷 뽑고, 그리고 신발은 신속의 장화, 이렇게 아이템이 나오면은 유체화 키고 티모 탈진한테 씌워버리고 그럼 이길 수 있어요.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되게 쉽게. 위험하네. 쟤 죽었다.
우리 약자들을 대신하여
아, 탈진 보소. 저거 요거.
진영을 무너뜨려라.
야, 궁이 안 들어갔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아, 방금 그냥 그, 아이씨. 방금 속박을 좀 걸어줬으면은 어땠을까 싶네.
전진.
카사딘 속박 걸어봐. 아이씨, 속박이라고 말해야 되는데 자꾸 속작이라고 되고 막. 오타가 너무 심해. 나이스. 지금 카사딘 잡아야지 좀 마음이 놓일 것 같아.
포탑을
솔직히 자꾸 깔짝깔짝 대는 게 마음에 안 들거든. 라이즈 잡으려고 지금 드디어 잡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가 곧 정의다.
오! 홀리 쉣! 와. 와, 너무 위험했고. 빨리 끝내. 위험해. 50원은 내꺼. 게임 끝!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만약 구독 버튼을 누르신 이후에 종 모양 버튼에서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생방송 때 알림이 가게 됩니다.